Hi everyone, welcome back to Easy English. This is Laura. 안녕하세요 여러분, 쉬운 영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로라입니다. 오늘은 150강 여행 영어 호텔 2편인데요. 지난 강에서 다 마저 하지 못한 이야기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제가 이제 방에서 호텔에 묵다 보니까 그 숙소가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하루 더 묵고 싶은 마음에 질문을 이렇게 했습니다. Can I stay here one more night in my room? Can I stay? Can I? Can I? 이 짧은 두 단어, 이 패턴 굉장히 많이 사용되죠. 무엇 무엇 할 수 있을까요? Can I stay here? 여기 머물 수 있을까요? 묵을 수 있을까요? 어느 정도? 얼마나? One more night. One more night. 하룻밤 1박 더. 어디에서? In my room. 제 방에서 하룻밤 더 묵을 수 있나요? 그랬더니 그쪽에서 Oh, perfect. That sounds good. 네, 이렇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럼요. 좋은 생각이세요. 그래서 제가 Alright, 알겠어요. 하고 대화를 마쳤습니다. 하룻밤 더 묵겠다는 의사표현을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나서 아침 식사를 그 숙소에서 제공한다고 해서 안내를 한번 받아봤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현지식으로 아침을 드시려면 저한테 오후 9시까지 말해주세요. 재료가 따로 필요한가 봐요. 그래서 재료를 미리미리 사다 놔야 하기 때문에 전날 오후 9시까지는 말을 해달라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현지식으로 아침을 드시려면 If you wanna try the local food for your breakfast, you can tell me by 9 p.m. If you wanna, if, if, if you, if you 많이 들어보셨죠? 무엇 무엇 하신다면 가로치고 당신이 무엇 무엇 하신다면 if you wanna try, if you wanna try, 시도해보고 싶으시다면, 그러니까 드셔보시고 싶으시다면 무엇을? The local food, 현지 음식을, 현지식을. If you wanna try the local food, 현지식을 드시려면 for your breakfast, 아침으로, 당신의 아침으로, 손님의 아침으로 현지식을 드시려면 you can tell me by 9 p.m. 당신은 저에게 9시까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라는 문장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지식이랑 또 다른 메뉴가 있지 않을까 궁금해서 What kind of menu do you have? What kind of, what kind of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어떤 종류의 어쩌고저쩌고 What kind of menu? What kind of menu? 어떤 종류의 메뉴를 do you have? 가지고 있으세요? 메뉴가 뭐가 있어요? 그렇죠. What kind of menu do you have? What kind of menu do you have? 이렇게 물어봤더니 현지식은 이런 이런 게 있고 그 외에 와플이나 뭐 그 크레페 같은 걸 드실 수도 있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local food, 베트남 여행 갔으니까 베트남 현지 식사가 궁금해서 local food 메뉴 중에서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Is this noodle soup? Is this? Is this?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 패턴이라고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Is this? 이게 뭐뭐예요? 이게 무엇 무엇이에요? Noodle soup. Noodle soup 하시면요. 국물 있는 국수, 국물이 있는 국수 또는 국수가 들어간 국물 이런 식으로 되는데요. Soup, 우리 스프 잘 아시죠? 그 스프인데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스프는 약간 걸쭉하고 감자스프나 아니면 야채스프, 그 인스턴트 메뉴에서 보여지는 정말 약간 죽처럼 생긴 그런 형태를 떠올리기 쉬운데 정말 그 우리나라식으로 보면 국물, 국에 가까운 것도 soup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noodle soup, 저는 국물이 있는 국수를 먹고 싶어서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Is this noodle soup? Is this noodle soup? 그랬더니 이거는 국물이 없는 거고 비벼 먹는 거다. 이거는 국물이 있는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Yes, it is very popular. You will like it. 어떤 메뉴를 저한테 추천을 해주면서 이거 굉장히 인기가 있는 메뉴예요. 이거 굉장히 인기가 있어요. 좋아하실 거예요. Yes, it is very popular. You will like it. 이렇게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Yeah, I'll take it. 아, 그래요. 이걸로 할게요. Yeah, I'll take it. 이렇게 아침 식사를 예약을 해놨고요. 제가 아침으로 밑광을 먹었거든요. 밑광은 뭐라고 조금 설명하기, 한국 음식과 비교할 만한 음식은 없는 것 같고요. 굉장히 고소하고 담백하고 쌀국수 맛이 나는데 쌀국수이면서 비빔국수 맛이 난다고 해야 할까요? 매콤하진 않고 담백한 맛인데 굉장히 맛있었어요. 어쨌든 이렇게 식사 예약도 하고 이제 밖에 외출하고 돌아오면 세탁물들이 생기잖아요. 근데 작은 세탁물은 제가 스스로 이렇게 해결을 했는데 커다란 타올이라던가 그렇게 좀 세탁물이 좀 큰 경우는 실내에서 세탁을 하고 건조시키면 잘 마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세탁물을 맡기고 싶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Here's my laundry 하고 카운터에 갖다 줬어요. 그 숙소에서는 laundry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거든요. 1kg당 4만 동 이런 식으로 laundry 서비스. 세탁물을 가져다 주면 일정 금액을 받고 세탁을 대행해주는 서비스, 세탁 서비스를 해줘서 제가 Here's my laundry 하면서 세탁물을 봉지에 담아서 이렇게 갖다 줬어요. Here's my laundry. 문장 굉장히 쉽죠? 여기 제 세탁물이에요. 그쪽에서 이미 laundry 서비스를 제공하니까 제가 세탁물을 가져오면 그냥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아도 서로 알아듣는 거죠. Here's my laundry. 여기 제 세탁물이에요. 그랬더니 그쪽에서 Okay, let me weigh. 아, 좋아요. 무게를 재볼게요. 킬로그램당 가격이 매겨져서 무게를 재고 나서 저한테 보여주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Okay, let me weigh. 좋아요. 무게를 재볼게요. It's 1 4 kilogram. It's 1 4 kilogram. 1.4kg이네요. 이렇게 소수점 찍혀있는 숫자 읽으실 때 소수점 앞에 숫자 읽으시고 그 다음 숫자 읽으시고 이런 방식으로도 읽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it's 1 4 kilogram. It's 1 4 kilogram. 1.4kg이네요. 그래서 저도 확인을 하고 네, 알겠습니다. 근데 언제 세탁물 가져다 주는지 궁금해서 이제 질문을 하려던 차에 그쪽에서 먼저 이야기를 해줍니다. We will bring your laundry in the afternoon. We will bring your laundry in the afternoon. 손님의 세탁물을 오후에 가져다 드릴게요. We will bring, we will. 우리가 뭐뭐 하겠어요. 뭐뭐 할 거예요. Bring, 가져다 줄게요. We will bring. 가져다 줄게요 하면은 그 다음에 무엇을 나오겠죠. We will bring, 우리가 가져다 줄게요. 무엇을? Your laundry. 손님의 세탁물을 언제? In the afternoon. We'll bring your laundry in the afternoon. 그래서 제가 Yes, thank you. 네, 고마워요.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외출을 해야 되는데 가까운 거리가 아니어서 제가 택시를 직접 부른 경우도 있었고 택시를 불러달라고 이야기한 경우도 있었는데요. 택시 좀 불러주세요. 택시 좀 불러주시겠어요? 이 문장. Can you call a taxi for me, please? Can you call a taxi? Can you 뭐뭐 해주실래요? 무엇을? Call a taxi? 택시를 부르는 거 해주실래요? For me, 저를 위해서, please. 부탁드려요. Can you call a taxi for me, please? Can you call a taxi for me, please? 생각보다 택시 불러달라는 말 많이 자주 하거든요. 이 문장은 외워두시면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실 것 같아요. Can you call a taxi for me, please? Can you call a taxi? 까지만 하셔도 돼요. 택시 좀 불러주세요. Can you call a taxi for me, please? 이랬더니 그쪽에서 Yes, sure. 네, 물론이죠. 이렇게 답을 해줬습니다.
보통 숙소와 연계되어 있는 택시 기사님들 또는 그랩카가 연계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택시가 잘 안 잡힐 때는 호텔 측에 이렇게 부탁을 하셔도 되죠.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설명한 이 문장들 제가 속도를 좀 다르게 해서 두 번씩 speaking 할게요. 소리 내어서 따라해 주세요. Can I stay here one more night in my room? Can I stay here one more night in my room? Oh, perfect. That sounds good. Oh, perfect. That sounds good. All right. All right. If you want to try the local food for your breakfast, you can tell me by 9 a.m. If you want to try the local food for your breakfast, you can tell me by 9 p.m. What kind of menu do you have? What kind of menu do you have? Is this noodle soup? Is this noodle soup? Yes, it is very popular. You will like it. Yes, it is very popular. You will like it. Yeah, I'll take it. Yeah, I'll take it.
Here's my laundry. Here's my laundry. Okay, let me wait. It's 1 4 kilogram. Okay, let me wait. It's 1 4 kilogram. We will bring your laundry in the afternoon. We will bring your laundry in the afternoon. Yes, thank you. Yes, thank you. Can you call a taxi for me, please? Can you call a taxi for me, please? Yes, sure. Yes, sure. 네, 여기까지 speaking 연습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쭉 설명을 드린 그 부분 전체적으로 빠르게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할게요. Can I stay here one more night in my room? 제 방에서 하룻밤 더 묵을 수 있어요? Oh, perfect. That sounds good. 아, 그래요. 좋은 생각이세요. All right. 알겠어요. If you want to try the local food for your breakfast, you can tell me by 9 p.m. 현지식으로 아침을 드시려면 저에게 오후 9시까지 말해주세요. What kind of menu do you have? 어떤 메뉴가 있죠? Is this noodle soup? 국물이 있는 국수인가요? Yes, it is very popular. You will like it. 네, 이건 아주 유명해요. 좋아하실 거예요. Yeah, I'll take it. 그래요, 이걸로 할게요. Here's my laundry. 여기 제 세탁물이에요. Okay, let me weigh. It's 1 4 kilogram. 좋아요. 무게를 재볼게요. 1.4kg이네요. We will bring your laundry in the afternoon. 오후에 손님 세탁물을 가져다 드릴게요. Yes, thank you. 네, 고마워요. Can you call a taxi for me, please? 택시 불러주실래요? Yes, sure. 네, 물론이죠. 네, 여기까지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강 한 강 더, 호텔에서 나누는 대화 한 강 더 남아있고요.
반복해서 반복해서 들어주시면 효과가 정말 더 커집니다. 한 가지 팁 또는 한 가지 설명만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뇌 안에 새로운 정보가 들어오면 그 정보를 저장했다가 이 저장한 정보가 쓸모없다라고 판단이 되면 다시 이 저장된 기억을 날려버리거나 또는 좀 더 깊은 곳에 저장하거나 하는 과정이 일어난다라는 이야기는 아시죠? 근데 이 뇌 안에 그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신경들이 새로운 정보가 들어오면 새로운 자극이 이렇게 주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그 신경에 불이 이렇게 반짝 들어오는 그런 영상을 제가 본 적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영어 패턴을 이렇게 공부하고 speaking 연습을 했잖아요. 그러면 새로운 정보가 뇌에 전달이 된 거죠. 그리고 이 뇌가 판단을 하겠죠. 이거를 이제 이따 밤에 날려버려도 되는 정보인지 아니면 좀 더 깊숙한 곳에 저장을 해야 되는지. 우리는 꾸준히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깊숙한 곳에 저장을 하긴 하겠죠. 근데 문제는 필요한 상황에서 이 문장들이 빨리빨리 떠올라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서랍에 우리가 중요한 오늘 이렇게 배운 패턴이나 영어 단어들이든 다른 공부하신 것이든 마찬가지 간에 서랍에 이제 넣어둔 거예요. 근데 서랍을 열어줘야 이걸 꺼내 쓰잖아요. 근데 서랍을 여는 그 부분에 손잡이가 실로 연결된 것이 있고 철사로 연결된 것이 있고 그것보다 좀 더 강력하게 좀 더 서랍을 더 세게 빨리 열 수 있는 손잡이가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실로 잡아당겨서 서랍을 여는 것과 철사와 그 다음에 좀 더 단단하고 확실한 손잡이로 이 서랍을 열어주는 것의 힘과 속도가 다르겠죠. 그것을 이렇게 강화한다고 많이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학습을 하면 그 학습을 우리가 꺼내서 쓸 때가 있잖아요. 그 꺼내서 쓰는 그 과정을 강화시켜줘야 우리가 저장해놓은 그 내용들이 빨리빨리 꺼내서 사용되어지고 하는데 그 부분이 아직 약한 거죠. 아직은 실로 그 서랍을 잡아당기는 단계인데 이 반복 학습을 해주시면 이 실이 철사가 되고 철사가 좀 더 강력한 손잡이가 되어서 저장해놓은 그 영역을 빨리 끌어다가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원터치라는 거 아시죠? 서랍이든 뭐든 문이든 이렇게 살짝 꾹 누르면 그냥 탁 열리는 그런 원터치.
그런 형식의 문까지 되면 훨씬 더 편리하시겠죠. 살짝 툭 누르면 훅 나오는 그런 수준으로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실에서 철사가 되고 철사에서 손잡이가 되고 손잡이에서 원터치까지 이렇게 된다라고 이해하시기 편하게 제가 비유로 말씀을 드렸고요. 반복하는 것의 힘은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루하시더라도 아우 지겨워, 이거 내가 스크립트 다 외우겠네 하실 때까지 들어주시면 효과가 훨씬 더 배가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너무 지쳐서 아예 공부를 포기하시면 안 되니까 너무 질리지 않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어요. 오늘 이렇게 150강 여행영어 호텔 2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원한 편안한 하루 되시고요. 우리 또 다음 강에서 만날게요. See you next lesson. Have a good day. Bye bye.